학교에서 불이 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청각장애 학생편.
여러분, 점심 맛있게 먹었나요? 이번 시간에는 특별한 걸 배워볼 거예요. 화재가 발생했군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물어볼게요. 화재를 목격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신고? 소화기로 불 끄기? 대피? 기억하세요. 그 무엇보다도 대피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코와 입을 막을 때는 물을 적신 수건을 사용하세요. 그리고 자세를 낮춰요. 얘들아, 이쪽으로 와. 연기를 보고도 자세를 낮추지 않은 학생이 있네요. 그건 위험해요. 연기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자세를 낮추지 않고 걸으면 연기를 마셔 질식사할 수 있어요. 순식간에 복도가 연기로 꽉 찼군요. 앞이 잘 보이지 않지요. 당황하면 안 돼요. 침착하게 대피해야 합니다. 대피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첫째, 손잡이가 뜨거운 문은 열지 말아요. 문을 열면 뜨거운 불길 때문에 위험해요. 둘째, 엘리베이터를 절대로 타지 마세요. 계단으로 대피하세요. 엘리베이터에 갇히거나 엘리베이터로 연기와 유독가스가 들어와서 위험해요. 셋째, 완강기나 구조대 등 피난기구를 이용해 건물 밖으로 대피해요. 모두 화재 대피 훈련을 잘 마쳤군요. 앞으로 실제 화재 상황에서도 여러분은 안전하게 대피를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신고하고 싶었다고요? No! 화재가 났을 때는 무조건 대피하세요. 신고는 안전한 곳에 대피한 후에 하세요. 음성통화가 어려워도 쉽고 빠르게 신고할 수 있는 긴급신고 바로앱 사용법을 알려줄게요. 음성통화가 곤란할 때는 음성통화 곤란 시 항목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어디에서 불이 났는지 알 수 있도록 영상을 자세히 찍어 전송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첫째, 소방시설의 위치를 기억하세요. 둘째, 화재 대피 순서를 기억하세요. 여러분, 화재 대피 방법을 잘 기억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함께 만들어봐요.